안녕하세요. 알콩할미네입니다. 이거는 이제 황태채입니다. 100g이에요. 요 황태채는 이제 북어채가 있고 그래요. 북어채보다는 요 황태채를 구입하세요. 그래야 맛있어요. 이게 사오시면 좀 이렇게 길어요. 이렇게 한 입 크기로 이렇게 자르세요. 긴 거. 이게 이런 데 이제 가시가 있는 게 있어요. 그런 건 제거하세요. 이렇게 다 자른 다음에 이거는 청주입니다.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뿌리세요. 그래야 이제 요 북어 잡내도 좀 없어지고 요 북어가 촉촉해집니다. 더덕은 요거 이제 이렇게 손질된 게 500g이에요. 이렇게 까놓은 거를 재래시장이나 이런 데 가면 쉽게 구입할 수 있어요. 이렇게 까놓은 걸로 준비하세요. 이렇게 큰 거는 이렇게 반을 자르세요. 요 더덕은요, 수입산이 있고 국내산이 있고 그래요. 될 수 있으면 국내산으로 구입하세요. 수입산은 요런 데 좀 뼈가 있어 갖고 좀 질기더라고요. 이거는 이렇게 반 갈라 가지고요, 이렇게 엎으세요. 그래가지고 이런 칼등으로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아니면 집에 이제 이런 자그마한 방망이가 있으면 요 방망이로 이렇게 두드리세요. 이건 너무 세게 많이 안 두드려도 돼요. 이렇게 살짝만 두드리면 요게 좀 부드러워져요. 요거 두드릴 때 이렇게 놓고 하면 이게 다 으스러져요. 이렇게 엎어 놓고 하세요. 이렇게 놓고 하면 이게 다 부스러지더라고요. 이제 이렇게 두드려 가지고요, 이렇게 먹기 좋은 길이로 반 자르세요. 큰 거는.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큰 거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잘라도 돼요. 이 더덕은요, 이렇게 살짝 두드렸으면 이렇게 찢어져요. 이렇게 찢어서 하셔도 돼요. 칼로 안 하고. 이렇게. 들어갈 양념 썰어 보겠습니다. 요거는 쪽파예요. 요 정도 됩니다. 요즘에는 쪽파가 이렇게 굵지가 않아요. 쪽파는 이렇게 살짝 길게. 요 양파는요, 중간 정도 되는 거 4분의 1쪽입니다. 아주 조금 들어갑니다. 채를 썰으세요. 청양고추도 그리고 작은 거 2개입니다. 홍고추 하나, 이렇게 다 씨를 다 제거해 놨습니다. 이렇게 살짝 긴 듯하게 이렇게 채를 썰으세요.
무쳐볼 양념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쌀 조청입니다. 3스푼이에요. 매실액 2스푼, 식초입니다. 2스푼. 식초는 조금만 넣을 거예요. 멸치액젓이에요. 1스푼. 이거는 진간장입니다. 1스푼. 고춧가루입니다. 4스푼이에요. 간마늘입니다. 3스푼. 고추장입니다. 2스푼. 요 고추장 요런 저희는 이제 시판이에요. 골고루 이렇게 섞으세요. 예, 양념을 이렇게 한쪽으로 몰으세요. 황태채를 이렇게 앞에다 먼저 놓으세요. 이거는 들기름이에요. 2스푼 이렇게 뿌리세요. 황태채에다가. 이제 들기름은 싫어하시는 분은 참기름으로 하셔도 되는데요. 요 이제 황태채는 들기름이 잘 어울려요. 더 맛있고. 이렇게 요 황태채에다가 이렇게 조물조물 하세요. 들기름을. 황태채도 이렇게 옆에다 놓고, 다음에 이제 더덕입니다. 더덕을 이렇게 양념에다가 이렇게 바락바락 하세요. 더덕은 살살 안 해도 돼요. 이렇게. 그다음에 이렇게 이제 섞으세요. 황태포랑. 이렇게 양념을 아주 골고루 이렇게 묻히세요. 야채 넣으세요. 통깨입니다. 통깨도 2스푼. 이렇게 이제 파 이런 거 들어갔을 때는 이렇게 살살 이렇게 버무리세요. 이렇게 다 묻혀가지고 간을 보세요. 그리고 단맛, 신맛 이런 거는 내 입맛에 더 맞추세요. 저희가 한 거는 그렇게 달지 않습니다. 더덕하고 황태하고 이렇게 해서 무쳐가지고 식구들하고 맛있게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